오, 이제 만 명이네요.
저 만 명이에요, 만 명.
음, 주접 떨지 말라고요.
아니, 천 명 아니고요. 만 명 맞아요, 만 명. 아, 잘못 들으신 거 아니고 만 명 맞아요.
주접 존나게 떠시네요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하시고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. 이번 당첨자는 바로 이분입니다. 먹어보겠다.
어허씨, 만 명 머리를.
장로와 장미입니다.
반갑습니다, 여러분. 공대생입니다.
저희가 어떤 비밀지 같은 난리를 치려고 카메라를 켰냐?
켰냐.
바로 이 젓가락으로 먹기 힘든 음식 먹기 대결입니다!
대결입니다!
저랑 이 새끼랑 이제 배틀을 뜰 거예요. 더 빨리 먹은 새끼가 이기는 겁니다. 존나게 간단하죠? 삼 판 이선승제로 할 거고요. 당연히 벌칙과 벌칙 반대말이 뭐냐?
<laughs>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어. 우리 병신이야.
존나 마가리가 텅텅 비었어요.
대가리가 안 돼.
벌칙과 벌칙 반대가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벌칙은 이 순두부를 젓가락으로 쳐먹어야 됩니다. 이긴 놈은 바로
이야.
오, <laughs> 이거 완전 내꺼! 승자는 패자가 순두부 처먹을 때 이 치킨을 먹을 겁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쪽 순두부 쳐드실 때 저는 치킨 먹을 겁니다.
맛있겠다. 아니, 제가 먹겠다는 거죠. 죽 닥치고요.
닥쳐 죽닥쳐 병신 죽닥쳐 병신.
죽 닥치세요. 젓가락 좀.
일 라운드는 따당 오징어 땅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빠밤. 그만.
규칙 하나 더. 얼굴 위치가 고정돼 있어야 됩니다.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뭐 그냥 먹을 수 있잖아.
아, 오케이, 알겠어.
카메라 보고 먹어야 돼요. 카메라에서 시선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.
아니, 있긴 있어 밑에 지금 나 내 거?
<laughs> 어딨어? 하나가 안 잡혀.
아니, 없는 거 같은데?
돌리고 돌리고 돌. 아! 일 라운드는 제가 이겼습니다. 진짜.
쉽지가 않아, 쉽지가 않아. 야, 쉽지가 않아.
두 번째 라운드 아몬드 빠밤 빠밤 하라고 비용신아. 두 번째 라운드 아몬드 빠밤. 이번에도 아몬드 세 개. 삼, 이, 일. 오, 나이스. 없는데?
나이스.
뭐야? 뭐야, 왜 이렇게 빨리 먹었어?
세 번째 라운드는 해바라기 초코볼입니다.
빠밤.
빠밤! 극강이죠 이거는.
이건 진짜 좀 어렵겠는데?
야, 바로 긴말 없이 바로 시작해볼까요?
오케이 오케이. 여기서 이긴 놈이 바로 치킨과 그리고 진 놈은 연두부를 먹어야 됩니다.
<laughs> 야, 이건 보고 해도 못해.
그러니까 삼, 이, 일.
삼, 이, 일. 뭐야?
안 집힌데? 안...
야, 안 보여.
어, 나 하나 먹었어. 어, 나 또 먹었어.
오케이, 끝! 아, 야, 진짜 어려웠다. 아, 이번 건 좀 어렵네.
뭐야, 언제 다 먹었어?
해바라기 씨 여러분들.
어, 어떻게 먹었어?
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제가 이겼습니다.
한 번만 마시라.
봐달라고요? 아, 근데 치킨을 하, 쉽지가 않다, 쉽지가. 아니, 잠깐만. 젓가락으로 드셔야죠. 와, 야, 이거지! 한국의 맛. 아, 먹고 싶다 이거. 제가
그만 짜 이 새끼야. 그만 짜라고!
아, 맛있겠다. 한 입만 바꿔 먹을래?
오, 오, 제발, 제발.
아, 안 돼. 그지? 수컷이야 이게 진짜 이게. 야, 내가 한번 한마디 해줄게. 연예병 들어가지고 머리 대갈박을 파란색으로 염색하고 손에 살쪄갖고 젓가락은 젓가락질대로 못하고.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 잘 먹나요? 잘 못해도 서툴러도 밥 잘 먹어요. 아, 여러분들 cheers! 아, 취한다.
그만하자 이제.
뭘 그만해요? 다 드세요. 벌칙이에요.
아, 그리고 너무 역겨워.
왜 맛있어 보이는데?
간장도 없어서 못 먹겠어.
아, 이거 이것만큼 맛있는 게 어딨다고 벌써 이렇게 편식하고.
냄새 맡아봐.
냄새가 좋아 보이는구만.
돌리고 싶다. 내가 잘못해도 상관없어.
아, 이런 씨. 하여튼 개 이럴 때만 빨라 그냥 씨. 이럴 때는 우사인 볼트요. 음. 어? 지 거라고? <laughs>
작비 채널 구독, 작비 채널 구독, 구독과 좋아요, 작비 채널 구독, 작비 채널 구독.